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원더를 준비해 봤어요. 지난번에 플레이 했었는데 녹화가 안 돼서 다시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오늘 들어갈 곳은 춤추고 노래하는 뻐끔 대행진, 바로 출발! 친구들, 오늘은 온라인으로 한번 플레이 해보려고 해요. 이게 온라인이 다른 건 아니고 다른 친구들이 하는 걸 같이 관람을 하면서 플레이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먼저 루이지가 점프로, 우와! 코끼리, 아 잠깐 버섯을 먼저 먹고, 지금 여기 친구가 하는 거를 같이 볼 수가 있어요. 어, 코로 지금 공격을 하는데 지금 루이지랑 같은 곳에 있는 건 아니니까 루이지는 루이지대로 이렇게 점프를, 뻐끔 플라워가 중간중간 이렇게 토관에서 나와서 이동을 하니까 조심히, 현재 아이템도 없으니까 아이템을 먼저 획득해야 되겠군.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아이템을 얼른 받아야 되는데 지금 뻐끔 플라워가 다니기 때문에 잘 보고, 그리고 저 건너편에 지금 빨간 토관으로 들어가면 저 반대쪽으로 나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쏙 들어가서 반대쪽에서 나온 루이지, 여기서 아이템을 먼저 획득을 하고, 좋아, 이번엔 여기서도 이게 지금 한번 플레이했던 거기 때문에 이렇게 꽃을 먹어도 이렇게 바로 코인으로만 바뀌고, 여기도 코인 하나 또 다시 위쪽으로 나오는 루이지, 아이템이 있으니까 파이어 플라워를 열심히 발사해주고, 우와, 갈 수 있는 거였어.
아, 갈 수 있는 거였어?
이렇게 중간중간 한글로 말을 해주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친구들. 그리고 지난번에 알게 됐는데 여기서 지금
걸어다니는 꽃이 어딨냐? 말하는 꽃도 이상한가?
여기서 먼저 아이템을 먼저 열심히 많이 먹고, 아이템이 있으면 있을수록 나중에 또 쓸, 중간에 쓸 수가 있으니까 아이템이 있을 때마다 모아두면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걸 먹으면 여기서 뻐끔 대행진이라는 노래가 나와요, 친구들.
가, 갑자기 왜
이렇게 노래에 맞춰서
쟤네 노래하는 거야? 진짜로?
신나게 지금 뻐끔 플라워들이 노래해요, 친구들. 이렇게 토관으로 나와서 하지마 미안해, 이렇게 파이어 플라워로 발사해서 없애주고, 중간중간 코인 벌써 십 코인을 세 개씩이나 다 먹었어요, 친구들. 그리고 지금 위쪽에 보이는 저 빨간 토관, 저기로 들어가는 것도 이거 대행진 노래가 끝나면 알려줄게요, 친구들. 이렇게 열심히 코인들을 먹고, 어, 깜짝이야. 우와. 다시 A를 눌러서 아이템을 획득을 하고, 이렇게 아이템이 중간에 사라져도 또 먹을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친구들. 이제 이렇게 끝난 다음 씨앗 하나 획득, 게임 중간에 씨앗 하나 획득을 하고, 그리고 깃발을 잡아서 획득을 하고, 또 지금 오늘 알려줄 거는 보너스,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생기는 씨앗도 어디 있는지 알려줄게요. 일단 여기서 부지런히 코인을 획득을 하고 이렇게 쭉 가다가 이렇게 앞쪽으로 그냥 기본으로 달리기 해서 잠깐만 뻐끔플라워를 먼저 없애주고 열심히 계단을 올라가서 깃발을 잡아서 두 번째 씨앗, 이렇게 하면 두 번째 기본 클리어를 해서 씨앗을 두 번째 거를 획득을 하는 거거든요, 친구들. 지금 모두 세 개가 보이는데 이건 다시 바로 알려줄게요. 친구들, 이번에는 세 번째 씨앗을 획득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지금 기본 클리어를 한번 하고 들어 나왔고, 이번엔 이렇게 똑같이 진행을 하다가 뻐끔플라워 이리 와봐. 이렇게 코인도 먹고 열심히 노래하는 뻐끔플라워를 미안하지만, 아, 여기 여기 이렇게 지금 저 위에 토관 세 개가 나왔거든요, 친구들. 저 위에 비밀의 문이 있으니까 여기서 먼저 첫 번째 씨앗을 획득을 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가 바로 비밀의 문이거든요, 친구들. 이렇게 달려가다가 점프! 그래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비밀 통로가 있어요, 친구들. 빨간 통안으로 들어가면 바로 아까 위쪽 이렇게 커다란 루이지로 변신해서 나왔어요, 친구들. 여기서 이렇게 열심히 중간중간 나오는 들어가는 통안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디였더라? 여기였나? 여기였나? 여기가 아니었고 쭉 가다 보면 이렇게 씨앗도 열심히 열심히 먹고, 우와 빠르다! 열심히 달리기 하다 보면 이렇게 아까 여기 친구들 두 번째 씨앗을 먹었던 깃발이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좀 더 진행을 하면 이렇게 가면 먼저 여기서 보너스가 있었으니까 보너스를 하나 먹고, 여기 바로 뒤에 보이는 세 번째 깃발, 아니 세 번째 씨앗을 찾을 수 있는 깃발, 이렇게 토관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루이지가 나와서 깃발을 슝 날아서 잡아서 세 번째 기-, 세 번째 씨앗을 찾을 수가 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비밀 통로가 있더라고요. 중간중간 숨어있는 통로를 찾아서 세 번째 씨앗까지 획득.
Thank you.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원더를 플레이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